전에 우리 정상부위원장님께서 말씀을 하셨지만 제가 좀 보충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저 너무 억울해서 그렇습니다. 여기 계시는 모든 분들은 다들 뭐 국가든 아니면은 뭐 각 기업이든 어디든 간에 월급을 다들 받으시잖아요. 급여를 받으시잖아요. 근데 우리 고령에 있는 직원들은 부당하다라고 얘기를 해서 달라 그랬더니 예, 돌아오는 건 폭언이었고 그러니까 뭐 배째라 그러고 막 그렇게 얘기를 하시다가 어쩔 수 없이 저희가 소송을 갔어요. 소송을 갔는데 너희들이 소송 갔으니까 나는 월급 못 줘 이러시더니 예, 진짜로 뒤로 나자빠지시는 거예요. 그러더니 월급이 9개월 동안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러더니 노동조합에다가 항의를 하는 게 그거예요. 조합원들이 항의를 하는 게 월급이 안 나오는데 왜 일을 해야 되는지 나는 도대체 모르겠다. 아, 저 노동부에서 그렇게 얘기를 해서 그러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 만약에 일을 안 하시게 된다라면 당신네들이 손해배상을 물어야 된다는 게 대한민국의 법이랍니다. 그랬더니 아니 그런 법이 어딨냐. 내가 월급을 못 받아서 다른 직장에 가서 일을 하겠다는데 왜 국가에서 왜 그걸 막느냐. 그래서 우리 순찰원들 처음에는 그나마 괜찮았습니다. 저 3개월 때까지는 괜찮았어요. 왜냐면 이제 1금융, 2금융, 3금융, 4금융까지도 3개월 동안의 임금을 보기 때문에 어찌됐든 간에 3개월 동안의 임금을 보기 때문에 그 임금의 평균으로 봐서 대출을 1금융, 2금융, 3금융, 4금융까지 받았어요. 이제 1588, 예, 빨리 10분까지 해서 다 받았는데 이제 나올 구멍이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집에 새끼도 있고 가장들이거든요. 전부 다 여기는 100% 다 남자들이라서 가장들인데 새끼들을 위해서 뭐 분유라도 한 통 사주려고 그러면 돈이 없는데 무엇으로 어떻게 사줍니까? 그래서 여기저기 지인들한테 빌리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9개월 동안. 그러다가 나중에는 구걸을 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다 나중에 노동조합에까지 구걸을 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어떻게 막아주냐고 우리가. 해고도 아니고 그렇다고 사직서를 내면은 돈 안 나와서 사직서 내고 그만두겠다라는데 그것도 안 된다 그러고 이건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차라리 해고라도 되면 저희도 해고가 있습니다. 저희도 해고가 있는데 우리는 한평의 해고가 있습니다. 월급 제대로 달라 그랬더니 통상임금 소송했다고 너네들 야 나한테 통상임금 소송했으니까 너네들 앞으로 회사 나오지 마 이러고서 보복성으로 예, 30일 이전에 해고를 한 사례도 있습니다. 차라리 그러면 낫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뱃속 편하다라는 거예요. 다른 데 가서 일을 하면 되니까. 다른 데 가서 일을 하면 되니까 뱃속 편하다라는 건데 이거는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그냥 굶어 죽으라는 소리입니다. 그러더니 나중에 사장님 어디 가셨는지 아세요? 나는 못하겠어 이러시더니 예, 금치산자 파견 받으시려고 정신병원에 입원하셨어요. 알코올 중독으로. 그리고 안 나오셨어요. 그리고 나서는 고용 끝나고 나서는 이제 그리고 나서는 고용 끝나기 전에 나와서 너네들 이제 다 해고할 거야 이러고 앉아 계셨어요. 여기 감당이 안 되는 곳이에요. 비상식이 상식으로 통하는 곳이 순찰이에요. 우리 순찰뿐만이 아니라 톨게이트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